여기는 Ha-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수빈은 대한민국의 배우입니다. 한예종에 합격한 당시 소감 영상이 유튜브에 남아있으며 간단한 소감 인터뷰 후 무용을 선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어, 아크로바틱, 무용, 피아노 등 다양한 특기가 있습니다. 제이와이드 컴퍼니 블로그에서도 코레오를 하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케이엠디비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동명의 아역배우 데이터베이스와 혼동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정수빈은 착하고 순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억울한 일을 당해도 말 한마디 못할 것 같은 사람으로 만장일치로 뽑혔습니다. 학창시절 대치동에서 학원을 다니며 한때 경찰대를 꿈꿨다고 합니다. 고이 때 우연히 본 사무엘 베케트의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를 보고 연기에 대한 꿈을 가지게 되었고 그 후 고삼 일 년 동안 연기학원을 다니며 학업을 병행했다고 합니다. 드라마 트롤리 촬영 당시 출연 배우들 사이에서는 다나까 문학소녀라는 별명으로 불렸으며 다나까체를 철저하게 구사하고 단체 채팅방에서 혼자 시적인 문장을 남기는 등 문학적인 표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